어, 여기네.
나는 다 죽여버리고 싶다.
<laughs> 아이씨, 저 봐봐, 또 업사러 간다.
저격 scav 조심하세요.
어, 저 뒤에 두 마리 죽어있다. 뭐야? 어, 여기 있네. 우리 왔던 데 있네. 깨벽, 깨벽.
체크. 발소리 들렸어.
어? 뭐요?
컷.
하나 더 있다. 저 파란색.
바로 아래 깨벽. 쪽, 쪽, 쪽 깨벽.
컷! 컷! 컷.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그거 넘어왔어요. 파이프 깨벽 쪽.
확인. 어, 간다. 저기 있다.
어디요?
어디?
철도로 건너 깨벽 넘어간다.
철도 넘어간다고요?
어,
넘어갔나요?
어, 넘어갔어.
어?
뭐야?
저기요, 스킵. 어?
어? 나 죽어. 모신 친구인데?
아까 걔다.
파이저! 파이저! <laughs> 한 건에 한 건에 잡고.
개새끼야! 잉, 나 또 죽었어.
저희 부터 정리할게요.
나 봐봐, 헤드 터졌잖아.
진짜 운 없다 너. <laughs>
피에스타님 근데 뚝 터지면 하죠. 어?
어, 이 대박.
텔방이다.
저기요, 컬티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laughs> 어, 컬티 있잖아.
저 몇 렙이어야 하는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어디 어디 어디
으, 제 화면 보세요.
어디?
화면 보세요.
아, 확인 확인 확인. 오, 씨, 뭐야?
아,
바로 앞에 있는데? 미친, 우리 우리 어떻게 지나노?
어, 이제 진짜, 우리 어떻게 왔어? 지금 들어온 사람. 하고.
나야 나.
나 죽었다.
아.
뭐야? 와, 쏘니까 바로 그냥 헤드 날려버리는데.
왜 왜?
어디서 죽었어?
그래서요.
앞에 있고.
네.
애들 오면은 좋겠다.
<laughs>
아, 저 뭐야, 머리.
잘못 건드렸어. <laughs> 캐리, 당신은 실수한 거야, 그거.
<laughs> 그거 잘못한 거야. 십오 분 방.
이거 몇 분임?
십오 분 십사 초, 십삼 초.
어그로? 어, 맞아요. 똑같은 방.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지 않아요.
저희 총 한번 쏴볼게요.
안, 어, 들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 cultist도 잡았어.
컬티 근데 하나밖에 안 잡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
으, 두 마리 더 있어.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우리 가면?
저쪽으로 가죠.
그래서 올 수 있으면.
어! 저 죽었어요.
누구한테?
정비소 앞에 있네.
어?
어.
컬티예요, 컬티. 나 죽인 놈이야. <laughs> 날 죽인 놈이야.
아, 안 돼. 어, 쏜다.
오오오.
죽었다.
안 돼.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 아, 여기 있다. 확인.
그거 아니? 가방, 가방 안에 뭐가 들었길래? 뭐?
넌 뭐야, 이 새끼야.
해봐 아니야 그거?
그거 아니?
아니, 어차피 시간 다 돼서 죽어도 돼. 보험, 죽으면 보험 처리 되잖아.
나가서 확인하고 그냥 튀어.
네.
그 완벽하거든 지금?
대충 넣어요, 대충, 대충.
우리 손에 영이고 상대 손에 백이야. <laughs> 개꿀이다.
째건 가져간다. 연막 뿌려서 들어갈게.
얘 중앙 쪽.
마크방 쪽에도 하나. 이제 연막 때문에 시끄러워 잘 안 들릴 거거든 소리.
적, 적, 적.
하나 컷.
나이스.
음, 안 보이지 연막 때문에. <laughs> 확인.
걔네 연막 때문에 정신 못 차렸네? <laughs>
음, 못 찾았어. 아, 연막 재밌다. <laughs> 이것이 바로 연막 플레이. 야,
소수탄 하나 늘어나네.
난
연막에 근데 이거 열상도도 좋다. <laughs>
어, 좋은 것 같아요. 애들 대처 못하네.
어, 야, 연막은 진짜 꿀이다 솔직히.
어?
수류탄 있다 있다 있다.
뭐예요?
후레쉬 비쳤네. 잡은 거 같은. 또.
하하, 승격수류탄이 딱 날라와갖고, 와, 이 녀석 봐라.
아, 이놈이었네.
장비
낚시하고 있었네. 이런 싸가지 바가지가 낚시를 이렇게 하고 있어. 이씨.
와, 십삼 렙이 벌써부터 이런 걸 배웠어?
오이, 가방 여기다 버려놨네 이 싸가지가. <laughs> 오, 라이언이다.
보면 알겠다.
오, 라이언이다. 야, 소음기에 라이언에 옷, 와, 물도 아쿠아마린도 있네. 야이씨, 아주 그냥 탈출. 아, 진짜 개재밌어 괴롭히는 거. <laughs>
어, 괴롭히는 게 좋다는 게 이거, 이거 정상이 아닌데요?
뭐라고?
인정, 인정.
그거는 내가 봐선 스타일도 도찐개찐 아니야?
증거 대요새 증거. <laughs>
<laughs> 내 그런 말 왜 안 하나 했다. 친구들하고 왜 말 안 하나 했다 했지.
저는 그런 말 한 기억이 없는데요?
어.
다 죽여버리고 싶다. 는 억울하죠. 억울해.
어느 순간 무의식 중에 말한다.
조심해야지. 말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 죽는다 이거.
가자!
이거 못 참죠.
이거는 참으면 안 되지.
그렇잖아. 킹.
지하예요 벌써?
어, 지하. 연막 하나 던질까? 어, 어 뭐야. 아이씨, 레이더잖아, 이씨.
엘리베이터네. 수류탄 조심.
어.
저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어, 왔어?
빠졌어, 뒤로. 어, 달리는 소리 확인.
유저다. 네.
어, 체크.
총소리요? 아군 쏜 건가?
있어? 어.
에.
하나 더. 어머, 이제 연막 던질게.
어.
네네.
온다.
봤어.
잡았어?
어.
나이스. 아, 이게 연막 버그 있네. 던지니까 옆에 맞네. 아, 나 이쪽으로 내려갈게. 어, 뭐야.
왜요? 뭐예요?
오씨, 뭐야 너. 와, 놀래라. 비트 쪽에 있다.
어.
어, 조심.
앞에.
하? 응.
오케이.
오야.
오, 놀래라 이씨.
어디 갈래, 이거?
사운드.
네.
어, 위에 있다. 아, 킹. 아씨.
하나 컷.
거기 앞에 캐리 있어.
네네.
하나 컷. 위에.
네. 올라가고 있어요.
반대, 올라갈게요. 위에는 다 죽었어요.
이렇게 플래시
아,
멋져, 멋져.
똥총 들고 왔어요. <laughs> 근데 싸우면 안 되겠구만.
나 움프로 헤드만 다 탔어.